안녕하세요. 꼴통할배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자, 여기 동네입니다. 저 요 길 앞에 보이는 영상 앞에 보이는 길 따라 뭐 계속 그 끝에 보면 제가 동래 전철역 일 호선 동래 전철역이고, 왼쪽에가 여기가 지금 막 나무 있죠. 나무 나무 있는데 저기가 동래 메가마트입니다. 동래 메가마트. 예, 동래 전철역 내려오는 길에 동래 메가마트 있고, 요 앞에 요 사거리에서 여기 그 육천 원짜리 한식 뷔페가 있다 해가지고, 아, 전에도 제가 한번 왔었어요. 예, 한 두 번인가 왔, 왔던 데인데 오랜만에 또 지나가다가 어, 오늘 뭐 좀 장사한다고 돌아다니다가 어, 지금 한번 와봤습니다. 지금 앞에 요 공사하는 거 있죠. 요거는 동래구청입니다. 원래 옛날에 여기가 동래구청 자리였는데, 아, 이거를 뭐 저 됩니까? 동래 전철역 저기를 리모델링 해갖고 동래 전철역을 뭐 십몇 층으로 올리고 주상복합으로 만들어 가지고 그 위층으로는 젊은 행복 아파트 만들고 거기에 동래구청도 같이 들어가고 또 일 층에는 뭐 상가 넣고 막 이런 식으로 했는데, 그 이 동네 영감쟁이들이 이제 이 구청은 절대 못, 내, 내를 죽이라. <laughs> 내를 죽이라. 구청은 절대 옮기면 안 된다. 예, 이렇게 해가지고, 아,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계속 이거를 공사를 지금 하는데, 여기는 땅만 파면은 막 유물이 옛날 조선시대부터 해갖고 막 유물이 엄청나게 나옵니다. 요거 요 하수구 공사하는 것도 옛날에 그 요 하수구, 요 하수구도 공사한다고 땅 파니까네, 그래서 뭐 조선시대 도기 같은 거 쉘이 나와갖고 뭐 공사가 막 엄청 늦어지고 몇 달. 그리고 요도 알다시피 저도 제가 항상 몇 번 막 많이 봤죠. 그 수안 전철역, 수안 전철역 그것도 그, 그 수안 전철역 공사하다가 그 유물이 막 나와가지고 공사가 뭐 몇 개월 동안 또 못하고 그랬지 않습니까? 그래 동네요는 땅만 파면 하여튼 막 일 미터도 파면 막, 막 접시 이런 게 막 나오니까 공사를 마음대로 못 합니다. 자, 요 구청 공사 현장 옆에 보면은 요 참뷔페라고 육천 원대가 있습니다. 육천 원. 이 집은 웃기는 게 딱 세 시까지만 장사합니다. 예, 딱 세 시까지만 장사하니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손이 많이 빠졌네. 점심시간 좀 지나가지고. 자, 이렇게 보면 배식 방향으로, 자, 제가 그 마스크 했습니다. 마스크 하고, 예, 멀리 떨어지가 이렇게 또 찍습니다. 여기 보면 콩나물국, 호박 오이무침 뭐 이렇게 있습니다. 돼지고기도 있네요. 돼지고기에 음, 짜장 소스, 국수, 육수 있고, 예, 잡채. 아, 또 김치가 맛있겠네. 아, 김치, 김치, 겉절이 김치, 음, 오뎅.
이거는 먹어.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요렇게 간단하게 좀 담아 보았습니다. 한번 맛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먹도록 할게요. 잘 먹겠습니다. 음. 자, 김치를 더 가지러 갔는데 김치하고 요거 뭐 젓갈이 또, 예, 없, 아까 없었는데 이게 또 들어왔네. 이거 안 먹어요. 그래서 밥을 좀 더 떴습니다. 밥을 조금 더 떠왔습니다. 아이고, 자, 잘 먹습니다. 자, 저, 아니, 어, 내부 전경. 지금은 식사 시간이 다 끝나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나갔네요. 예. 맛은 뭐 딱 육천 원. 뭐, 저는 뭐, 먹, 먹을만 했습니다. 어, 우리, 저, 우리처럼 뭐 혼자 사는 사람들은 이런 야채 같은 거, 뭐 무침 그런 걸 잘 못 하잖아요. 예, 오셔가지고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수고하세요. 잘 먹습니다. 예. 자, 육천 원 한식 뷔페 잘 먹고 왔습니다. 요 앞에 영남식육식당 요 있네. 자, 육천 원 한식 뷔페 잘 먹고 갑니다. 감사합니다. 길을 살리자, 마음을 자, 혼을 키자. 예, 바이바이.